일 번 타자 이루수 김지찬.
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 났습니다. 원볼,
잘 골라냈습니다. 자칫 잘못하면 저 정도에서 떨어지면 끌려나가거든요.
투볼이 됐습니다.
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.
투볼 원 스트라이크,
빠른 볼 하나를 노리고 타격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전혀 칠 의사가 없었습니다.
쓰리 앤 원입니다.
지금은 커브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밀어냈고 왼쪽에 떴습니다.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.
투수가 최선을 다했습니다만 타구 코스가 워낙 좋았습니다.
이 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.
득점권 상황에서 구자욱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
참 좋은 커브가 들어갔습니다.
잡아당긴 타구입니다. 일 루수가 잡았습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.
삼 번 타자 좌익수 피렐라.
초구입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아웃, 투아웃 됐습니다.
사 번 타자 포수 강민호.
타석에는 강민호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이 루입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.
지금 굉장히 좋은 싱커가 들어왔습니다.
이 공 바라봅니다. 원 앤 원.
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.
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. 공수교대.
수 오재일.
초구입니다. 들어옵니다.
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 듭니다.
속지 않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
비록 볼이 되었습니다만 좋은 커브였습니다.
삼 구는 볼, 투볼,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
사 구 때립니다.
초구는 몸쪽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?
삼 루 땅볼, 삼 루 잡았고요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. 이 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이 루수 일 루로 송구. 투아웃 됐습니다. 삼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부터 배트 나갔습니다. 파울. 주자 없는 상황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볼. 볼카운트 원 앤 원. 삼 구 맞겠습니다. 삼 구 타격. 좌익수 앞에 안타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
우측.
와일드 피치. 쳤습니다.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. 안타.
투수가 너무 승부를 쉽게 했어요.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에요.
파울입니다. 쳤습니다. 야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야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타석의 수비 요정
이 선수 하면 다이빙 캐치, 열정, 성실, 저랑 엘지에도
쳤습니다. 야수가 공을 따라가 안타입니다. 안타.
이 정도면 감독이 이 선수를 믿을만 하죠.
홈으로 홈 홈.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입니다. 몸쪽 공 타자 기다립니다. 스트라이크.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. 볼을 골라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민훈기입니다. 아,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. 좋은 날씨만큼이나 양팀 선수들의 컨디션도 좋아 보이는데요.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.
파울. 삼 구. 포수 미트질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. 사 구째. 타자 꼼짝도 못합니다. 루키 이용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투수 일 구 와인드업. 스트라이크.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. 이 구. 포수 미트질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.
그냥
삼 구 갑니다. 볼입니다. 볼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쳤습니다. 안타를 쳐냅니다.
안타로 출루합니다.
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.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.
기대가 됩니다.
포수 미트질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.
투수 공이
제이 구 스윙. 삼 구 갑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.